동아시아사 76강, 오늘은 단원 마무리 동아시아의 국교 회복과 관련된 부분을 모의고사를 통해서 만나보겠습니다. 올해는 이 국교 회복 부분이 많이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국교 회복 파트가 조약들이 많거든요. 연도도 많고요. 그래서 요게 모의고사에 나온다면은 킬러 문제로 나올 확률이 제법 됩니다. 그래서 제가 모의고사 문제를 들고 올 때에 너무 난이도가 어려운 킬러 문제는 좀 중요해도 과감하게 뺐습니다. 네. 일단 하나하나 만나보면서 개념을 짚어볼게요. 요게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일단 가를 보시면은 자, 우리가 계속 만나보았던 제네바 회담이죠. 나는 뭐겠습니까? 닉슨 독트린. 가와 나 사이에 있었던 사실입니다. 일단 먼저 볼 거는 우리가 안 배운 거는 뺍시다.天안먼 사건 안 배웠고요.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광복군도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여기에서 한번 짚고 가야 될 거는 이 1946년과 1951년에 각각 있었던 사건들을 헷갈리기가 쉬워요. 먼저 이때는 여기 있는 극동 국제군사재판, 다른 말로 도쿄 전범재판이 있었고요. 그리고 평화헌법의 제정이 있었습니다. 51년도에는 미일 안보조약이 있었고요. 뭐 샌프란시스코 조약이, 강화조약이 있었습니다. 이거 두 개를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지금 글씨는 좀 개판인데 뭐 어차피 우리가 모의고사 풀이기 때문에 글씨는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이 두 개만 잘 기억해 주시고 답은 무엇이냐? 3번입니다. 이게 둘 다 베트남 전쟁과 관련이 있는 자료예요. 이것 때문에 베트남의 분단이 발생을 했고 요걸로 인해서 베트남 전쟁이 끝물로 가는 겁니다. 닉슨 독트린 다음에 베트남 전쟁이 종결이 되거든요.
근데 박정희 정부의 경제정책에서 이 외화를 끌어오기 위한 것들이 있거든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박정희 정부는 일본과의 국교 정상화 그리고 베트남 전쟁의 파병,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외화를 끌어옵니다. 즉, 이 사이에 들어갈 만한 거는 이 베트남 전쟁 끝물이니까 베트남 전쟁의 파병을 하는 우리도 해당이 되고 동시에 일본과 국교를 1965년에 정상화를 시키는 것도 포함이 되는 겁니다. 답은 3번이에요. 다음 문제로 하겠습니다. 요거는 직접적인 관련도 없고 사실은 이게 우리가 배운 거는 여기 있거든요. 바로 이 타이완, 중화민국과 대한민국이 1992년도에 단교를 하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거를 정답 보기는 우리가 아직 안 배웠어요. 이 시기에 중국은 다음번에 만나겠지만은 덩샤오핑에 의해서 개혁 개방 정책이 80년대 후반부터 쭉 진행이 되거든요. 나머지는 우리가 이거를 안다면은 쉽게 아니라고 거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들고 왔어요. 답은 5번이고 1992년도에 대만과 우리가 국교를 단교한다는 팩트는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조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여기에서 일단 보면은 타이완 및 펑후제도에 대한 모든 권리를 포기한다. 과거에 시모노세키로 획득했던 것들을 포기하고 포츠머스 조약의 결과도 포기하고 한국의 독립을 승인하고 제주도, 거문도 등등등 한국에 대한 모든 권리를 포기한다. 샌프란시스코 강화 조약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이란 문제는 개념을 익히기에는 되게 좋은 문제예요. 왜 그러냐? 정답 보기 외에 나머지는 샌프란시스코 강화 조약을 잘 설명해주는 훌륭한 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볼게요. 자, 일본 국민의 주권을 인정하고요. 주권 인정. 그리고 한국과 중국은 참가하지 못합니다.
말했죠? 한국은 연합국의 일원으로 포함되지가 않았고 중국은 누가 도대체 중국을 대표하냐? 중화민국이냐? 중화인민공화국이냐? 대표성의 문제로 참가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6.25 전쟁의 발발이 영향을 끼치죠. 빨리 일본을 주권국가로 돌려놔야지 일본을 반공의 거점으로 삼으니까. 대다수의 연합국은 사실상 포기합니다. 그 수업 시간에도 그렇고 이 교과서에도 있는 표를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답은 뭐냐? 2번입니다. 미국과 일본의 군사동맹 관계를 규정한 것은 같은 시기인 미일 안보조약이 있겠습니다. 답이 그래서 옳지 않은 거니까 2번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샌프란시스코 조약입니다. 보기문을 잘 읽으시면은 샌프란시스코 조약에 대한 내용을 알 수 있어요. 소비에트 연방은 서명을 거부하고 중국과 한국은 회의에 참가하지 못하고 일본은 주권을 회복했는데 전쟁 책임과 식민 지배에 대한 사죄를 이제 제대로 처리하지 못했다. 요런 것들도 이 단원 마무리 시간에 읽어주셔야지 여러분들이 제가 이거를 들고 와서 풀이를 해드리는 목적이 있는 거거든요. 자, 이번에는 옳은 것은입니다. 제가 계속 강조했던 1번입니다. 자, 일본이 한국을 유일한 합법 정부로 확인한 것은 한일 기본조약입니다. 국교 정상화. 베트남에서 미군이 철수하는 계기는 이제 구정 대봉쇄라던가 닉슨 독트린 그런 것들이 해당이 되겠네요. 답은 1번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입니다. 지난번에 샌프란시스코를 두 문제를 풀었고 오늘도 많이 풀고 있어요. 이 말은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봅시다. 이제 여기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요것도 한 번은 읽어보세요. 일시정지 때린 다음에 한 번은 찬찬하게 읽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1951년 맞죠? 일본의 주권회복 맞죠? 일본국 헌법 제정으로 이어진 거는 어떻게 보면 태평양 제국의 뭐 전쟁의 참패 이런 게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2번입니다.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은 원체 많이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설명은 하지 않고 앞에 문제에서의 설명으로 대신할게요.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조약의 21조는 한국에 대한 특례 조항을 규정하고 있지만은 한국은 서명에 참여하지 못했다고요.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이니까 바로 답은 일본의 주권 회복이겠네요. 이 한국에 대한 특례 조항, 일본이 한국의 독립을 공인, 요걸 보고서 2번으로 가기 쉬운데 연합국이 있습니다. 즉 연합국과 일본이 체결한 것이기 때문에 1번이 맞습니다. 답은 1번. 소련이 대일전에 참전하는 거는 얄타회담에서 정해집니다. 그리고 5번 같은 경우는 제네바 회담이겠죠. 다음. 이제 좀 더 어려워지는 것들이 막 나옵니다. 자, 가를 보면은 얼핏 그냥 막 흘리면은 가를 보고서 일본 얘기네? 샌프란시스코인가? 라고 할 수 있는데 항상 문제를 찬찬히 읽어보시는 버릇을 들이셔야 됩니다. 일본은 미국의 군대가 일본 국내에 배치될 권리를 허락합니다. 미국이 군대는 극동의 평화와 안전에 기여를 하고 일본의 안전을 목적으로 이 군대가 사용될 수 있다. 요거는 미일 안보조약이에요. 나는 원체 많이 했죠. 제네바. 자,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일단 2번 이걸 통해서 미국은 일본과 군사동맹 관계가 형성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 1954 요 사이에 있었던 일을 물어봐도 괜찮은 문제예요. 자, 이 이전에 1952년도에 화일 평화협정으로 이제 일본과 중화민국이 국교를 수립을 합니다. 1952년도입니다. 남베트남 민족해방전선, 즉 베트콩은 제네바 회담 이후에 베트남의 분단, 이 다음에 남베트남에 반대하는 애들이 남베트남 민족해방전선을 수립했다고 수업 시간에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에서 추가로 있는 조항이 총선거가 있었죠. 이 총선거에 미국과 남베트남은 반대를 했습니다. 여튼 나에서 총선거 얘기도 있습니다. 답은 무엇이냐? 1번입니다. 유엔군은 6.25 전쟁에서 제법 초반부에 참여합니다. 1950년에 유엔군이 개입을 해요. 그래서 그 인천 상륙 작전을 당시에 계획을 하고 주도한 맥아더가 연합군, 즉 유엔군 사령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유엔군은 제법 6.25 전쟁에서 초반부에 개입을 합니다. 답은 1번이에요. 2전입니다. 자, 가나 전쟁이 전개되던 시기에 동아시아의 상황입니다. 가는 6.25네요. 그러면 떠올려줘야 되는 게 미일 안보조약이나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 혹은 플러스로 1952년도에 화일 국교 정상화, 국교 체결. 자, 나 베트남 전쟁이죠. 자, 일단 국동국제군사재판, 이게 1946년이니까 이거는 될 수가 없어요. 여기 있죠? 니은은 맞습니다. 베트남 민주공화국. 이 베트남 애들의 그 이름들이 문제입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베트남이 베트남 공화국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베트남 민주공화국이 있어요. 또 하나는 베트남 사회주의 공화국. 요거는 이해하기 쉽죠? 베트남 사회주의 공화국. 요거는 지금의 베트남, 빨갛게 빨갛게 단풍잎처럼 물들었던 베트남의 통일 공산주의 정권을 말해요. 이게 남베트남, 요게 북베트남이에요. 그래서 나는 일단 될 수가 없습니다.
닉슨의 대통령의 중국 방문과 닉슨 독트린 같은 경우는 전쟁 종결 전입니다. 답이 4번이에요. 4번입니다. 이 베트남의 이름은 저는 대충 넘어갔는데 모의고사에는 이런 식으로 골 때리게 나올 수 있습니다. 만약 이게 사실은 뭐가 나와도 정답이 아니에요. 베트남 공화국은 제네바 회담 이후에 만들어지고 베트남 민주공화국은 해방 이후에, 베트남이 1945년에 일본이 패망한 다음에 세웁니다. 사실은 이거를 프랑스가 인정하지 않으면서 프랑스랑 8년간 쌈박질을 했고 여기에서 프랑스를 이긴 결과가 제네바 회담이에요. 자, 넘어갑시다. 다음 문제입니다. 일단 볼게요. 이걸 볼 때는 이게 뭔 소린가 하겠지만은 가만히 보시면은 1910년 8월 22일 및 그 이전에 대한제국과, 그러면은 대한제국이 어느 나라인지는 아니잖아요. 이거는 바로 한일 기본조약입니다. 국교 정상화. 일본은 중국 국민에게 중대한 손해를 입힌 것에 책임을 통감하고 깊이 반성하고 이제 블라 블라, 이거는 1972년도에 일본과 중국이 국교를 체결을 하는 겁니다. 자, 일화 평화조약 1952년입니다. 아니고, 자, 니은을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왜 그러냐? 일본과 한국은 동맹 아닙니까? 지금도 동맹 아니에요. 지금도 일본과 우리는 군사적인 동맹 관계는 아닙니다. 그냥 외교 관계가 있고 우호적인 우방 국가 중 하나인 거지 우리가 일본과 군사 동맹은 아니에요. 자, 이 72년도는 일단 미국 대통령 닉슨이 중국을 방문한 다음입니다. 왜 그러냐? 과연 일본이 미국을 무시하고 미국보다 먼저 중국과 중화인민공화국과 외교 관계를 맺을 수 있었을까요? 아니거든요. 일단 미국이 먼저 중화인민공화국과 친해진 다음에야 일본이 나설 수가 있는 겁니다. 요거는 살짝만 머리를 굴리면은 대충 유추를 할 수 있긴 해요. 이거는 맞고요. 자, 제가 수업 시간에 중국의 외교 방침을 말했습니다. 중국은 자기를 이 중국의 유일한 합법 정부로 인정을 하면서 타이완과 손을 끊지 않으면은 중화인민공화국은 외교 관계를 맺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맞는 겁니다. 답은 5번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살짝 대충 상식이 좀 많은 사람들은 대충 유추도 할 수 있겠지만은 이 수능 시험장에서 수능 문제예요. 수능 시험장에서 이 정도의 유추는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답은 5번이었습니다. 넘어갈게요. 밑줄 친 성명입니다. 일본이 중화인민공화국을 중국의 유일한 합법 정부라고 공식 인정한 성명이 발표된 이후, 즉 1972년도에 이제 일본과 중국이 외교를 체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단교를 한 거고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은 일단 이 닉슨 독트린 그리고 이제 닉슨의 중국 방문, 그리고 베트남 철수, 그리고 휴전 뒤 2년 뒤에 베트남이 공산화가 되거든요. 여기에 요게 끼어 있는 거예요. 즉 베트남이 완전히 빨갛게 물들기 전에 여기에 들어있는 겁니다. 네, 답이 3번입니다. 물론 연도를 완전히 외우면은 문제 푸는 거 어렵지 않고요. 제가 연표 드릴 겁니다. 연표를 보실 때 우리가 지난번에 배운 국교 회복 파트, 즉 어떻게 보면은 1945년부터 1990년대까지는 연표를 좀 철저하게 보셔야 됩니다. 심지어 같은 해에 있는 사건조차도 선후 관계를 따져야 될 때가 있어요. 다음 문제입니다. 자, 일단 요 문제는 사실 되게 쉬운 문제입니다. 자, 일본과 중화인민공화국 사이가 수교를 했습니다. 대한민국과 중화인민공화국이 수교를 했어요. 중국의 외교 방침을 안다면은 문제는 간단하게 5번이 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이거를 4번이 많이 헷갈릴 수 있어요. 왜 그러냐? 일단 2번은 패스를 할게요. 2번은 좀 고민해 볼게요. 오키나와의 일본 반환까지 연도를 알아가면서 공부하기에는 너무 좀 이 내신 대비에 부담이 너무 많아지지 않나 싶어서 2번은 고민 끝에 빼겠습니다. 자, 중국이 유엔에 가입한 거는 1971년도입니다. 왜 그러냐? 교체하는 겁니다. 중화민국을 교체하는 거예요. 아, 중화인민공화국으로. 여튼. 그래서 나 4번은 될 수가 없어요. 이게 우리가 중국과 수교하면서 중국을 합법 정부로 인정을 한 거니까 4번도 맞지 않나라고 헷갈릴 수 있거든요. 하지만 너무 확실한 5번이 있다고요. 둘 다 중국과 외교 관계를 맺는 거니까 둘 다 자연스럽게 타이완과는 손을 끊는 겁니다. 답은 5번. 자, 다음입니다. 가. 일본 국민의 주권 연합국, 요거는 샌프란시스코. 자, 중화인민공화국이 전쟁 대상이고 표기를 하고 일본국 사이에 블라 블라, 이거는 1972년도에 중국과 일본이 외교 관계를 맺는 상황인데, 자, 봅시다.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에 불참된 대표국가 한국과 중국입니다. 아니고요. 요게 어려울 수 있거든요. 볼게요. 가는 6.25 전쟁에 중국군이 개입한 이후에 체결되었다. 이게 정말 1년 동안 있었던 일입니다. 이게 1951년 일사후퇴를 말을 해요. 그 이후에요. 이게 2번이 맞습니다. 그래서 같은 51년도지만은 일사후퇴보다는 이후입니다. 애초에 1월 4일이잖아. 요거를 1월 1일에 했겠냐고. 아니거든요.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은 월이 기억 안 나네. 한 6월인가 7월 달일 거예요. 제 기억에는 가물가물한데 아마 그쯤일 거예요. 확실한 거는 1월보다는 이후예요. 나 타이완과 평화조약 1952 아니고, 일소 공동선언 1956년도입니다. 아닙니다. 가와 나 사이 미국과 중국의 국교가 수립된 거는 1979년도입니다. 닉슨이 중국을 방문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아니에요. 닉슨 독트린 중국 방문과 이후에 국교가 수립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닙니다. 답은 그래서 2번이에요. 가와 나에 대한 설명입니다. 지금 계속 말 나오네. 중국과 일본이 1972년도에 이제 외교 관계를 정상화하는 거고, 미국과 중국이 1979년도에 외교를 맺는 겁니다. 자, 볼게요. 한국과 중국의 국교 수립은 1992니까 택도 없고요. 베트남 민주공화국의 수립은 제네바 회담입니다. 이 이후에요. 닉슨 독트린이 발표되는 결과를 가져온 거는 어떻게 보면 구정 대공세가 되겠네요. 자, 미군이 베트남에서 전면 철수한 이후에 발표가 되지요. 답은 4번입니다. 중국은 국제연합에서 상임이사국이 된 거는 1971년도입니다. 답은 4번이에요. 우리가 지금까지 제법 많은 조약들을 만나봤는데 연도를 아시면 제일 편해요. 저는 최대한 연도를 제 나름대로는 수업 풀이를 할 때 연도를 설명을 하지만은 우리가 지금 만나본 문제는 연도를 달달 외우지 않아도 어느 정도는 뭐 이런 거 알아야겠죠, 사실은. 이런 거. 이게 1979인 걸 알아야 되는 거니까. 그래도 일단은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나름대로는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은 좀 연도도 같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최대한 빨리 우리가 진도를 다 나가기 전에 연표를 만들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이제 우리 경제사로 갑니다. 이제 일본이 패망한 다음에 일본의 침략이 끝난 1945년 이후부터의 이제 동아시아의 경제가 어떠한 변화를 가져오게 됐고 어떠한 변화를 겪었고 그런 것들을 이제 2부에 걸쳐서 1부에서 일본과 한국을 만나고 2부에서 중국과 베트남을 만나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은 경제사로 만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